상일 일로 오세요.
좋은 추억 만들고 가세요. 오늘 추억 만들기.
자, 이게 국가대표 옷이야.
아, 진짜?
이게 국가대표 옷이에요. 야, 이거 따시겠다, 야.
환영합니다.
잠깐만, 나 또 갑자기 조끼랑 합쳐진 거야?
네, 네, 아, 예,
갑자기 소개를 먼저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옷 탐내지 말고.
알았어. 네네, 안녕하세요.
네.
자, 해치지 않아요.
아, 여러분 모셨습니다. 먼저 본인 소개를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상일아 괜찮아. 여기 그냥 놀다 가면 돼.
그냥 편하게 하면 돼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영상 통화한다고.
변상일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솔직히 누나들 무서워요?
네?
아니야, 난 익숙하잖아.
무서워요?
아, 처음 대면해봐서
처음
좀 처음
좀
대면해봐서
해봐서 어색하고.
어색해요.
약간 눈을 한번 마주쳐 볼까, 상일아?
우리 5초씩 눈 마주칠래요?
눈싸움 한번 할까?
우리 같이 5초간. <laughs> 내 눈을 바라봐.
네?
<laughs> 누나 눈을 바라봐. 5초간 마주쳐볼까요?
아, 아니야? 아이, 너 왜 이래?
네. 하세요?
내가 할게.
이거 있잖아요. 변상일 선수 괜찮으세요?
자, 자, 자. 이쁜데 왜 귀엽게 만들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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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떡해.
자, 일단 그러면 아무튼 상일 와서 thank you.
귀여우십니다. 뾰로롱 정신 차려 뾰로롱.
Thank you. 정신 차려야 돼.
정신줄 놓지 마 뾰로롱.
정신 차리세요.
네.
아니, 그러면 이상형 좋아하는 아이돌.
네?
요즘 여자 아이돌 누구 좋아해요?
아이돌이요?
요즘 누가 블랙핑크?
아, 옛날이지.
아, 사실 그렇게 관심 있게 보진 않아서.
아니 옛날
아, 진짜 안 돼. 내기해야 돼. 못 나가, 그러면.
네?
연예인, 여자 연예인.
진짜 싫어.
여자 연예인이요?
진짜 싫어. 최악이야 최악.
없어. 아무도 없어.
네, 네, 취향이 없어가지고 별로.
아 진짜? 아,
네.
진짜?
그럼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네? 이상형 그런 것도 별로 없어서.
아,
혹시 그러면 여자친구 있어요? 나 계속 물어봐.
네?
당연하지.
네, 없죠, 당연히.
당연히 있을 수 있죠.
뭘 당연히 없냐? 있을 수 있지.
레이퍼님께서 여자 보기를 돌같이 하는 거 보니까 곧 세계대회 우승할 거라고.
응. 맞아요. 진짜 상일이 응원해야죠. 진짜. 여자 기사랑 페어두면 약간 기풍이 맞는 사람? 뭐 이런 걸 고르는 거.
기품이 많은데.
응.
없어.
네? 사실 여자 기사 기부를 거의 안 봐서 잘 기풍이라는 걸 잘 몰라요.
아, 그러면 나 너 왜 이렇게 보내기
빼빼로 좀 먹을래요?
네.
싫으니?
아, 어딜 가 가기는.
어딜 가?
<laughs> 가긴 어딜 가. 자, 일단 빼빼로 먹고 편안하게 있어요.
상일아, 이거 민감한 질문 하나 할게.
응.
이번 주 일요일 날 화성시랑 두잖아.
아, 네.
화성시랑 두는데 정환이랑 두잖아. 2시간짜리. 박정환인데 상대 전적이 안 좋더라고.
네. 네.
근데 그러면 약간 마음의 부담이 돼?
네, 아니요. 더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없을 수 있구나. 근데 그러면은 한번 그때 임전 소감 같은 거 있나요?
네.
정환이 형 이번엔 질 때가 됐잖아?
아, 인정.
뭐 이런 거 있잖아.
응. 빼빼로 먹으면서 얘기하면 되게 기분 나쁘겠다. <laughs>
아, 이번엔 꼭 이겼으면 좋겠는데요.
응.
응.
근데 실력 차이가 많이 나서 네, 배운다는 마음으로 그냥 네.
그건 방송용이고.
그거는 TV 방송용이고 유튜브용으로 부탁드릴게요.
그건 방송용이고. <laughs> 그건 방송용이고. <laughs> 유튜브용으로. 유튜브 웹툰용으로. 웹툰용으로.
네.
누나한테만 살짝 얘기해봐. 나 누나 됐어 지금.
어, 이번에는 한번 봐주셨으면
자꾸 붙어 옆으로 다.
아, 그거 약간 약한데?
이제 긁으니까 나온다. 슬슬 나온다.
약간 긁으니까 나온다. 한 번 더 긁어.
한 번 더 나온다, 나온다.
한 번 더, 한 번 더. 그러니까 이번에는 한번 봐주실 것 같을 때 됐네요. 한 번 더.
네, 이번에는 한번 봐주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귀여우셔 너무. 아이고, 정한이 형 내가 혼내줄게. 제이와이님께서 <laughs> 대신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변상호님, 이거는 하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나중에 연애나 결혼을 하게 되면 바둑 두는 여자가 좋아요? 아니면은 바둑은 1도 상관없이 이왕이면 바둑 두는 여자가 좋은지 어떤지.
아예 모르는 다른 세상.
네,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그냥 돌부처네.
돌부처야.
여자 보기를 돌같이 하시네.
그렇구나. 그렇구나.
관심이 없으셔.
아, 그럴 수 있어.
그래도 나중에 혹시 여자친구 생기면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응.
네? 사실 그럴 일이 없을 것
응.
아,
같아서
뭔 소리야? 난 너무 예쁜데.
왜? 맞아.
기대를 안 할 것 같아요.
왜?
왜?
그러다 이제 사랑에 빠지게 된 순간이 있다.
맞아. 이제 훅훅 빠진다, 이제.
훅훅 빠진다.
늦바람이 무서워.
상일이 몇 년, 97년생이야?
네.
사부님 딸이 2006년생이다.
사윗감 후보라는데. <laughs> 어떻게 장모님으로 괜찮으시겠어요?
사이가 뭐야? <laughs> 지금 화났어.
<laughs> 또 물 먹어.
아,
아유, 야, 어머, 나 나오고.
또 물 먹어. 얼굴 보여주세요.
그러면 이제 진짜로 이제 진짜 보내드릴까요?
네. 보내요.
너무 고생했으니까. 집이 어디야, 상일아?
<laughs> 계속 질문해.
마장역 근처.
가깝네. 그럼 천천히 가도 되겠네.
가깝네.
걸어 다니세요?
네.
마장역 소고기 맛있잖아.
그 소고기 좋아한다잖아. 다음에 우리 한번 소고기 기회 되면 먹으러
맛있는 거 사줄까?
아, 네.
가요.
소고기는 네, 좀 좋죠.
<laughs> 좋아한다.